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생명의 길을 걷는 은혜가 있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라란 제목으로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나라에 원하셨던 것은 정의와 공의입니다. 유다의 왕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여 정의롭고 공의로운 나라를 세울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 나라가 공의로운 사회냐 아니면 불의한 사회냐가 결정되는 것은 약자들에 대한 태도입니다. 즉 힘과 능력을 가진 권력자들이 약자들을 괴롭히는지 아니면 보호하고 있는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유다 왕들은 그 사회의 약자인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들을 돌봐야 했지만 도리어 억압함으로 하나님을 거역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왕들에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져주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 등 사회적 약자들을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을 준행하면 영광의 자리를 지킬 수 있지만 따르지 않으면 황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보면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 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왕가의 존성 여부가 여호와 율법에 대한 순종의 여부에 달려 있다고 전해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지키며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사 절에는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지켜 행하는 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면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왕의 집에 대해 강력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토록 아름다웠던 유다 성읍이 황폐한 광야로 전락하게 됩니다. 즉 정의와 공의가 사라지면 나라는 결국 황폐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정의와 공의를 떠나면 세상은 위태할 수밖에 없으며 망하게 것은 당연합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고 합니다. 세상과 차이 없는 없이 살아온 유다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당신께 너무나 소중한 존재, 길르앗 같았고 레바논의 머리였을지라도 파멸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길르앗과 레바논은 비옥함과 울창한 풍성함의 표현입니다. 유다는 그만큼 하나님에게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유다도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으면 결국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다 백성이 이렇게 멸망당한 모습을 보면서 여러 민족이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서로 묻고 대답할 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버리고 우상 숭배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파기한 백성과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수많은 우상이 존재하는 세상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준행하며 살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회의 연약한 지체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사회는 황폐가 아니라 풍성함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